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행운이고요. 제가 오늘 채널을 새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좀 잘 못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편집도 하고 그럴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준비물을 설명해 줄게요. 첫 번째, 스카치 테이프. 두 번째, 색연필과 비닐봉투, 필통, 하얀 종이가 한 장과 두 장이 필요해요. 먼저 흰 종이 받침대를 받쳐줍니다. 가운데 쪽에 오 필통을 와서 열어줍니다. 연필과 볼펜을 꺼내줍니다. 첫 번째로 스케치부터 해야겠죠. 고양이, 강아지 막 그런 거 되거든요. 저는 제주도에 귤이 유명하잖아요. 한라봉과. 저는 귤을 그려보겠습니다. 애완귤. 여기 튀어나온 부분은요, 여기 지우개로 지워줍니다. 어차피 이걸 꼭 지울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선을 다 딸 거라서 여기 꼭지를 그려주고요. 표정은 꼭 필요해요. 옆으로 좀 지우고 이렇게 받침대로. 자, 먼저 이제 얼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네임펜을 준비해서 선을 따줘야 되거든요. 여기 얇은 부분으로 해줍니다. 얇은 부분으로 잘 선을 따주고 눈도 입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또 검정색으로 칠해줘야 되거든요. 꼭. 그리고 지우개를 준비, 아, 아니구나. 여러 번, 여러 번 색연필을 준비해서 원하는 색감으로 볼터치를 칠해주세요. 꼭지까지. 그리고 지우개를 아까 준비했죠? 그래서 슥싹슥싹 슥싹슥싹 지우개 부분을, 아, 지우개 부분이래. 연필 자국을 지워줍니다. 그리고 지워줬던 거를 다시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칠할 거거든요. 자, 저는 이렇게 주황 색깔 튀어나와도 괜찮아요. 어차피 코팅하고 자를 거라서. 애완이라 가지고요. 스퀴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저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이제 뒤로 돌리시면요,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주황색으로 또 겹쳐주고 다시 초록색을 준비해서 해줍니다. 분홍색도 이렇게 하면은 아주 똑같죠? 자, 그러면은 스카치 테이프를 준비해줍니다. 코팅을 해줄 거거든요. 조심조심 막 이렇게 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뭔가 이런 꼬깃꼬깃한 거 없이 잘 해줍니다. 꼬깃꼬깃한 거 있으면은 실제감이 안 나서요. 짠! 그리고 뒤로 돌려서 코팅해줍니다. 자, 뒷모습 코팅을 아주 잘해야 돼요. 빈틈 하나 없이 가운데도 꽉꽉 잘 채워줍니다. 자, 이렇게 반짝반짝 빛납니다.
그러면 이제 집을 만들어 봐야겠죠? 자, 집에 박스 알죠? 박스. 원래 귤이나 과일들은 막 박스에 있잖아요. 저는 그거와 달리 집을 만들어 줄 겁니다. 먼저 얘가 뭐냐, 그 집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은 아까 그 비닐을 이렇게 잘 들어가도록 해주고, 그 포카 넣는 데 있잖아요. 요거. 그래서 귀여운 비닐이 있다면 이걸로 해주세요. 그래서 이 반짝이 비닐을 안 넣어지네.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전 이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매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가운데에 얘 이름이 <clears throat> 뭐냐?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제가 행운이니까 여러분 행복이들이 정해줘도 좋을 것 같은데 한번 행운이가 정해볼게요. 얘는 귤이니까 귤이, 이렇게 귤이, 귤이라고 했습니다. 귤이, 귤이. 그래서 여기에 귤, 이, 굳이 아닙니다. 귤이, 귤, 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거거든요. 이런 식 귤이. 그래서 원하는 색깔로 칠해줍니다. 그라데이션도 하면은 좋겠죠? 귤, 흰색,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거거든요. 어? 어쩌지? 이렇게 돼버렸네? 괜찮아요! 이거는 스케치만 한 거고 이제 본격으로 해볼게요. 짠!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귤이! 이런 식으로 이 튀어나온 부분은 그냥 지우개로 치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할 거거든요. 이제 스카치 테이프를 잘라서 붙여줍니다. 물케이크 안 되게 잘 묻혀주세요. 짠! 얍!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 제가 처음 한다고 못한다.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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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짠! 이런 식으로 조금 그런 거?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에 이렇게 쿠션입니다. 이게 쿠션이 되고 뭔가 테두리를 그려주고 싶은데 박스 같은 걸로 짠짠짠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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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짠짠짠. 여기는 나오는 부분이라서 작고 짠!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러면 일단 귤이부터 자르고 올게요. 자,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 얘는 점선대로 접어줍니다. 이거 무료 도안이니 걱정 마시고 만드시면 됩니다. 오. <clears throat> 테이프를 준비해서 이제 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테이프 조절이 잘 안 되는 분들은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처음 하는 유튜브 채널이어가지고요. 오늘이 처음이에요. 오늘 기획해서 오늘 처음 한 거. 그래서 저도 아직 만들기 박사가 아니에요. 제가 만들기가 너무 좋아서 한 거거든요, 원래. 그래서 하다 보니 채널을 만들고 싶어져서 한번 채널을 해볼 거거든요. 짠! 이런 식으로 박스를 침대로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귤이 침대. 진짜 풍성해요, 여러분. 이것 봐봐요. 짠! 우리 행복이들. 자, 우리 행복이들을 위해서 짠! 이제 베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찌찌찌찌찌짜! 베개, 베개, 베개. 우리 귤이에 맞춰서 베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여러분이랑 친해지면은 포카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포카 교환을 해드릴게요. 포카 포장 영상도 있으니 끝까지 채널을 봐주세요. 우리 귤이 보관함은 어떻게 할까? 여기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귤이 보관함. 요렇게. 짠! 이런 식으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귤이에 맞춰서 비율을 베개로 만들어 볼 거거든요. 우리 귤이는 동그라미니까 동그라미로. 우리 얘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귤인데 체리를 좋아해요. 그래서 체리를 그리고 귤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귤을 칠하고 있거든요, 귤이. 그래서 이제 체리 칠하는 중. 얍얍얍얍얍얍얍얍. 그래서 원하는 배경의 색깔로 해주시면 됩니다. 얘도 코팅할 거라서 걱정 마세요. 베개는 뒷면까지 안 해도 되거든요. 또! 얘는 이렇게 한 방에 나와서 한 방에 끝납니다. 짠! 네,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베개를 잘라주었어요. 쪼꼬미 베개. 짠! 침대를 갖고 와서 원하는 비율에다가 붙여줍니다. 요만큼 1. 몇 센치 정도? 그래서 한번 테이프를 잡아주고 또 한 번 테이프를 잡아주고 이렇게 됐어요. 지금 끈적끈적. 그리고 여기 끈적끈적한 부분에 짠! 이렇게 붙여주면 되고 원하는 비율의 베개를 입체적으로 붙여주세요. 짠! 그리고 얘도 이렇게 베개를 베거든요. 자꾸 미끌미끌 하잖아요, 애들이. 그래서 한 번 더 똑같은 방식으로 해줍니다. 뿅! 이렇게 해주고요. 이제부터 이렇게 해서 뺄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이제부터.
아까 그 비닐은 있잖아요. 보관함이 아니고 이불로 해야 될까 봐요. 원하는 만큼의 스케치를 해줍니다. 필통에 이거 네임펜이 있다면은 네임펜을 <laughs> 얇은 부분이든 두꺼운 부분이든 상관없고 저는 두꺼운 부분으로 할게요. 원하는 비율로 뿅 해서 다시 여기다가 넣어주고 여기 짠짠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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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라줍니다. 어? 옆에가 됐는데요? 빵꾸 뚫렸어요. 할 수 있지만 테이프로 마감해 주시면 됩니다. 비닐에 테이프를 붙이니까 잘 안 붙여져요. 그래서 조금 주의사항을 줄게요. 비닐과 막 그런 거는 잘 안 붙는 사실. 그리고 짠짠짠짠 이거 검정 부분을 조금 없애줄게요. 이렇게 해서 또 잘라줍니다. 또 이렇게 잘라줍니다. 여기 반짝반짝한 부분만 이불로 이렇게 해볼게요. 뿅. 그래서 여기 조금 0. 몇 센치 정도 잘라주고 얘도 0. 몇 센치, 0.0 센치, 0.1 센치, 2 센치, 0.6 센치 정도 잘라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됐고요. 자, 다음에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빵빵. 안녕.